상처!
바람의 상처.
발암.
피해. 아, 대검 너무 느려. 너무 느려!
귀멸의 칼날이 뭐야?
귀멸의 칼날? 애니 아니야?
애니야? 예.
역겹노.
뛰어.
유탄이가 갑자기 나보고 귀멸의 칼날로
누구?
특히 차단해야겠다. 나한테 그런 떡을?
뭐.
아.
어이씨, 갑자기 왜? 뭐야?
부르켜.
어?
아, 휘 날린다. 휘 날린다.
나와봐. 아생? 나이스. 아생? 으아.
한 번 더.
안돼, 긴 게이지. 날아간다.
오!
오케이.
아싸, 얼굴이 아니요.
친구, 성광이라고 아니?
네.
아는구나. 뭐야, 바로 올라와, 바로 일어나네?
아이고, 아이고.
왜 바로 일어나? 좀만 누워있지. 짱나.
네가 이렇게 지저분한 걸 지금 깼다.
그래, 더 자고 올게, 그러면.
잘가. 아,
어쩌.
미국은 지금 몇 시지? 아, 오전 6시네.
5시. 아,
군산시.
아, 오전 7시?
아니, 5시 50분.
군산시. 어?
지금 여기가 8시 50분이면은 14시간 빼면 되는 거 아니야?
5시, 새벽 5시.
군산시 여러분 담배꽁초.
퓨. 모자랐다, 살짝.
영광에서 좋아하는 담배꽁초 좀 하지.
지금 새벽 5시 50분.
한 번 더.
6시잖아, 그러면.
새벽 5시 50분이면 내가 어제가 아니라 오늘이구나.
응, 실패. 엄청 실패.
나도 밝히나.
진정한
그만 좀 발광해라, 친구야.
실패.
보투.
어?
에?
오!
에? 음,
오!
어?
보투.
오!
에?
에?
오! 오!
에?
맞다. 우리 노는 애들 디코방도 있었지?
오!
에?
나가야지. 애들 디코방 손절해야겠다.
오! 어? 설마 첫 수레? 아니지?
어, 예! 라더발켄 다 바뀌었다! 후후!
왜 이렇게 바뀌는 걸 좋아하는 거야?
씨발.
에휴,
투보도 그렇고 투보 편집자도 그렇고 정신 나갔네.
목표 다 바뀌었네.
왜 유난히는 거?
아, 투보 진짜, 그 브라질리언 왁싱 썰 그거 진짜.
아, 여자 스트림.
한다, 한다, 한다! 한다!
투보 방송은 살짝 좀 17금인 것 같아.
Nice! This is happy.
재밌어, 투보 방송도.
이거지.
지우지. 여강 지우지.
존나 커.
개짜고. 아,
네? 보여줘?
아, 잠든다, 잠든다. 아, 안 돼. 어? 잠깐 현미경 사와야 될 것 같거든?
아니, 사와. 그러면.
그리니치 천문대가 필요하지 않을까?
<laughs>
미쳤노.
개웃기네.
내 거가 천문대만 해.
맞다.
아니, 그 천문대로 봐야 된다고.
나 하늘에 매달아 놓고.
내 거가 천문대만 하다고.
아, 너무, 너무, 그거 너무.
그 망원경 끝에 이렇게 매달아 놓고 <laughs> 봐야 돼.
아, 근데 천문대 한번 가보고 싶다. 나중에 한번 천문대 여행이나 한번 가봐요.
한국에도 있잖아. 한국에도 있으니까 한번 가봐요.
돈 주면 감.
근데 다 시골 외진 곳에 있어가지고.
뭐야, 떨궈도 되네?
그치. 시골 외진 곳 있으니까 좀 가기가 힘들지.
개꿀이잖아.
얼떨거든.
승경이 기본으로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어?
승경 거 유비소프트 지금 뚫고 있는데
막,
이게
죽어! 뻥! 부족했나 봅니다.
아. 근데 진짜로 그리니치 천문대도 한번 가보고 싶다.
닉네임, 너 미국 사니까 천문대 그래도 스케일 크잖아. 문제는 미국 땅덩어리도 스케일이 크다고.
아, 맞다! 꼬리 갈무리 안 했다! 아, 에반데.
야호?
미국 군산만 하잖아.
아, 깜빡하고 있었어.
아, 씨발, 미친.
아, 깜빡하고 있었어. 꼬리 갈무리.
아,
가지마! 뭐, 해골 떴으니까 집에 가겠지 뭐.
윌 스미스,
샘 스미스. 아, 미친, 진짜로.
엘빈 스미스. 장민이 형,
잭 스미스.
씨발.
응?
저거 집 보내면
어,
자잖아.
어,
자면은, 피차?
아, 피차, 서서히.
많이?
많이는 안 차. 서서히 차.
그래. 그럼 지나가면서 꼬리 먹고,
어, 뭐야.
꼴이 무슨 혓바닥같이 생겼네.
아니다, 그냥
맛있게 먹겠습니다. 명룡이구나 얘는.
삼림지대 레벨 다운됐다, 씨발. 아, 황야지대도 다운된다고? 도끼지대가 오르면서?
왜 레벨이 다운돼?
아, 이거 원래 이래. 지대 레벨을 올리면 다른 지대 레벨이 내려.
극혐이네. 그게 그 인도의 똥인가 그거야 그게?
그래서 이거 조절하기가 존나 힘들어. 인도의 똥.
어우,
근데 이게 모든 몹을 다 한 번씩 잡아놓는 게 편하다고 해가지고 다 잡고 있는데, 레벨 올려놨던데 다 떨어지고 있어.
츠치모토
아니 왜 이런, 한 번에 올리면 그냥 다 같이 오르지.
너무하네.
환경 레벨 고정하기라는 기능도 있긴 한데 이거 좀, 네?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왜?
씨발 족같다 진짜로.
모르겠습니다. 갈지 안 갈지 가긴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미친 새끼들아.
또 워썬더 안 오. 워썬더만 하면 저래.
아니
와, 싼다.
둥,
가이진 이 새끼들도 좀 또라이인 것 같아.
워썬더 플레이하는 사람도 또라이 같.
닥쳐.
둥, 둥. 야! 둥, 둥. 잡았다!
나이스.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벨리징 드래곤 잡았으면은 이슈알다 남았나? 이슈알다랑 넬기? 넬기 잡고 이슈알다 바로 이어서 잡아.
리드 드래곤 반짝반짝.
별거 아니노. 계심대.
그게 문제가 아니야. 이제 넬기랑 모멸 넬기랑 이슈알다 연속으로 잡을 거야.
이슈알다를 연속으로 잡는다고?
그러니까 넬기가 맨 처음에 나오고 넬기를 잡고 이슈알다한테 이동시켜. 이슈알다를 잡아.
그딴 게 어딨어.
여기 모든 건 츠치모토님의 뜻대로.
기획한 거 누구야?
모든 건 츠치모토님의 뜻대로.
그런 뜻 들어본 적도 없어. 싸우자. 야!
츠치모토님 충성 충성. 아, 츠치모토님!
어우씨. 고룡의 깨끗한 피.
아, 이게 아니야. 야야야야.
각자에 있는 고동의 흔적을 쫓는 헌터는 유산의 대지에서 물을 들은 고동과 조우한 후 조사를 마치고 자리에 돌아갔다.
하나, 둘, 발사. 주지, 주지.
Listen up, everyone. We have the results from our investigation.
위대한 존재에 대한 조사 결과가 나왔다.
I'll go first then, shall I?
지우지스.
나부터 하지. 노래가 들린 곳을 조사한 결과 어떤 법칙을 발견했어.
After investigating the locations of the locations in chronological.
시간 순으로 보여줄게.
Pattern? It looks a bit random to me.
어머피가 여기가 아닌가?
Just hold on a minute now. Let me add the
오래된 것부터 쓸게.
A spiral?
잡았나?
It's following the Everstream.
우와, 안 잡는다.
Course.
어, 씨, 깜짝이야.
에너지를 따라 이동하고 있는 거였어.
Along the trails of Just for good measure.
고동조사 결과를 보여줘.
Yes, sir. Here's where the Elder Dragons first became active.
Amazing.
대단하군.
Looks like our teamwork's paid off.
모두가 낸 성과야.
Well, we've discovered a remote island by following the line.
하나,
If we also take into account when the Elder
한 명이.
거기에 위대한 존재가 있는 게
Dragons first began to...
Now, we know little about this island.
틀림없어. 자, 그 섬에는 뭐가 있을지
으아,
If we go, we'd need to.
모른다. 임기응변이 필요하겠지.
So, what do you all
안 선생님,
Do you even have to ask?
의견을 듣고 싶군.
Full steam. Agreed.
안 선생님,
의없듬.
I know you're concerned for our safety. That settles it then.
안 선생님 등짝을
오기단을 섬으로
We'll send the Fifth Fleet.
보자.
파견하겠다.
Chief, we'll need your leadership.
짝.
These drastic changes to the environment might affect us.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을지도 몰라.
We need to do something before. We'll give the Fifth Fleet our full support.
진실을 확인하자.
Begin preparations for departure.
이따 잡아줄게. 이따 잡아줄게.
Yes, sir.
Yes, sir!
예, 썰.
It's all up to you two now.
나 대신 톡톡이 보고 와.
Fifth Fleet, come to me once. All right, everyone, let's get to it.
준비되면 나한테 와. 무사히 돌아와. 끄덕끄덕. 좋아.
Let's board the airship and make for the old Everworm.
드디어 막바지구만.
막바지, 몸빼바지.
아씨. 몸빼바지 나와.
미안해. 누가 디코로 개인 메시지를 보내?
지급식량.
어떤 놈이야? 자신 있나? <clears throat> 감히 사냥 중인데
일단 밥은 먹고 가야지.
개인 메시지 보내?
저 T구 뭐지?
친구야, 친구야.
신.
좋아, 출발해볼까?
피해주고 낚아주고.
Yeah.
으아.
슬슬 시간이 됐네. 아무도 모르지. 장비를 검토해봐.
하나, 어?
닐간테의 흔적.
왜 니 혼자 빡쳐가지고 그래?
See ya.
걸음탄 맞춰버렸다. 좋겠다.
Let's go.
기구에 타보자!
Go get him.
아, 알템만 뭐 오프라인데.
This old Everworm
위대한 존재는 아마 생태계에 영향력을.
아니, 폭탄을 왜 설치?
power to obliterate ecosystems from their very foundation.
미쳤니, 미쳤니.
It's able to use the Everstream to travel underground,
하...
<clears throat>
and no one knows when or where its influence will be felt.
저 새끼는 뭐지?
한숨을 쉬고 그러니, 게임하면서,
Worst case, if this thing really does exist,
자식이 말이야.
we must stop it no matter the cost.
막아야 해!
We don't know what's going to happen out there, but I do know that we will not fail.
아차. 자, 생각.
맞아.
Oh.
어? 이모.
내가 오늘 아침에도 항아리 게임을 하면서 생각했던 건데, 항아리 게임은 욕 진짜 안 하는 사람들 있잖아. 진짜 착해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시키면 바로 패드립까지
Look at her. <laughs> Fixed up nice.
It's the very first prototype airship.
스트레이트로 조록할 것 같아.
The one we built when we first arrived.
완전 나네.
어?
The other ones were dismantled.
이것만은 남겨놨어.
This one survived. I'm happy. This old girl is getting a second chance at
이만 하나
<laughs> 후배들을 돕게 되다니래.
life.
선배들 뿌듯.
You really staying?
붙어서
Well, it was our job to open the path.
불러봐, 빼야 돼.
Their job is gonna be to finish it. Honestly, I'm just happy we were the trailblazers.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해.
All right.
아, 영찬이 들어올라 그러는데 디코 지금 lag 걸린다고 하네?
Suit yourself.
Hey!
아니,
Hey.
아니, 친구야. 사이좋게 지내자.
Take this with you.
선생님, 아, 디아블로스는 또 왜 와서 저래, 저.
No. It's yours, and we're going together.
Together.
This may be a Fifth Fleet assignment, but your master left you something to find.
니다. 안 오네. 안 선생님 튀어.
맞아요.
우와, 나네.
If you don't chase that truth, it'll be lost forever.
친구야, 왜 그러냐. 이따 잡아줄게. 좀 가있어.
Come with us.
말 잘한다.
Well, the commission ordered us old-timers to sit this one out.
아, 얘 때문에 안 선생 못 도망간다.
와씨, 팔 근육 보소, 씨.
But personally,
개쩌네.
I think you need to go.
그래.
And we can't have you getting in trouble while they're gone, huh?
멋있다, 멋있어.
Uh-huh.
All right.
아, 겁나 싸네.
Fine.
같은 데로 보니까.
Let's go.
발사.
대해 출발하자구.
응? 승정이랑 영찬이 형 디코 들어와 있다는데? 뭔 개소리야 이게?
인셉션이노.
몰라, 나한테 디코 개인 메시지 보냈는데 디코 lag 걸리는 것 같다고.
가자. 이모 안 탔으면 개꿀잼.
Hey!
아니, 오? 어? 뭐지 방금? 그래픽 깨졌다?
우와.
와, 태도를 안 선생 잡기 너무
It's real.
저기
찾았다.
There it is. Just as we predicted.
Let's go. Take us down.
박테리오 파지!
출발!
So, the old Everworm is here, huh?
와!
There's no telling what'll happen, so stay on your toes.
피하고.
신중하세요. 오케이. 내가 또 신중하면 나지.
신중의 아이.
뭐야.
덤벼라! 누구든 간에 깨부셔주지.
와우.
오케이, 네르기간테구나.
그만. 네르기간.
너 좀 맞자!
Nergigante? What's it doing here?
야!
And why does it feel like there's something off about it?
네르기간테 담당 일진 짱마.
We can't let it interfere. You have to get rid of it somehow, partner.
와, 머리 찌르지 말라고 발로 밀어. 하지만 림도 없지요. 림도 없지요. 와, 누가 레이저 쏴 자꾸.
이제 거의 뭐 서버 들어와지지도 않는다는데.
와우. 와, 그 존나.
뭔데? 아!
아마루.
아니, 그걸 마시지 말고요. 와, 네르기간테 개쎄.
아니!
너무
어, 뭐하는 짓이야? 어?
역시 네르기간테야. 더러운 건 다름없구나. 죽어!
내려가자.
아, 됐다. 차이나 디코 서버 건드린 거 없지?
어? 없지.
뭐 서버 두 개로 이루어졌는데 뭐 한 개가 복구 중이라고 뜬다는데? 지금 내가
건든 거는 전에 건드려갖고 지금 이러는 거는
바이루방에다 내가 일단 다 모셔놨거든.
빰빰빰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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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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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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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내, 르, 기, 간, 테, 네, 르, 기, 간, 테, 네,
다 같이 일로 한번 옮기시죠? 거임에다가 내가 옮겨 그
기, 간.
기다려봐.
뭐야.
저기에 영찬 형이랑 승정 있어.
어차피 게임 다시 안 할 건데. 아, 또 떠나간다.
오! 아, 내 걸로 뭐해? 너 때문에 죽을 뻔했잖아, 방금.
이걸로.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승재가 나랑 게임을 안 해.
으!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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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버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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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버렸어.
할 수 있지. 오스트리아, 이스, 코, 파리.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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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그거를 한다, 그걸.
뭘 해?
이걸 하는
뭐야, 그거가 아니었네.
아, 이런 잠깐만. 너 떠날 생각하지 마. 기어를.
좋아.
먹어놔. 한 발 더 먹어.
어, 이게 아닌데. 조졌다.
자이나 저거 복구중 뭐 설정 만지고 있을 때 뜨는 거라는데?
어, 왜? 그래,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원원 하고 있는데?
카톡 봐봐. 나도 저렇게 뜨거든? 뭐 느낌표 표시로 복구 중이라고.
뽕! 쿵!
뭐가 핸드폰에서?
응.
기다려봐.
다른 사람들은 컴퓨터에서 저렇게 보인대.
나, 그니까 나도 그렇게 보이네.
일단 내가 보내놓은 대로 들어가 봐.
따따.
지으디 형 리을. 있는 사람도 있으니까.
네릴한테 피 별로 안 많았으면 좋겠다.
별로 안 많아. 아예 애초에 다 죽이질 않을걸? 아마? 도망갈걸?
그래? 넬기야.
저 모멸내기는 사실 마랭 102수에 잡을 수 있는 애라. 난이도도 소폭이 아니라 대폭.